자, 우리 액세서리 릴레이 첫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는데요. 자리는 이제 제가 잘 되는 자리로 이동을 합니다. 자, 본주님께서 맡겨주신 거는 경갑을 질러달라고 합니다. 자, 빠르게 집중해서 확률을 보고 첫 번째 본주님 거 십사 점 삼 퍼센트 경갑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떠라. 아, 자, 첫 번째 본주님 거 일단은 손을 떠났고요. 제발 시작부터 좋은 결과가 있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팔. 아우, 본주님. 아, 일주일 동안 어깨, 네, 빠지면서 사냥하시고요. 네. 자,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본주님 거 경갑을 찔러달라고 하셨습니다. 경갑. 풀어 나오셨는데요. 똑같이 확률이 십사 점 삼 퍼센트. 두 번째 본주님 거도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갑니다. 이거 뜸들이면 안 돼요. 뜸들이면 안 돼요. 지금 바로 갑니다. 자, 팔아, 떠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팔아, 떠라. 와! 자, 두 번째 본주님도 이렇게 일주일 동안 어깨뽕을 빼고 사냥하시기 바랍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습니다. 세 번째 본주님은 오푸기를 러시를 해달라고 하십니다. 세 번째 본주님 거 오푸기. 네. 어, 바로 있는데요. 룸피스 귀걸이 바로 있, 어, 풀려 있는데요, 이거. 이거는 이십사 퍼센트네요. 이십사 퍼센트. 네, 이십사 퍼센트는 뭐 어렵지 않죠. 네. 이십사 퍼센트는 뭐 떠 있다고 봅니다. 네, 세 번째 본주니까 이십사 퍼센트 그냥 뚝 한번 눌러볼게요. 뭐 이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십사 퍼센트인데 이거 날아가면 사람입니까 이거? 네, 이거는 뭐 떴다고 생각합니다. 네. 바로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짠! 그렇죠!
자, 이십사 퍼센트는 쉽죠? 네, 이십사 퍼센트는 쉽습니다. 자, 이제 본주님 이제 뭐 찌르야 됩니까? 네. 자, 본주님. 자, 이거 뜬 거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십육 퍼센트고요. 네, 십육 퍼센트 한번 눌러봅니다. 갑니다. 근데 이거 칠짜리는 공지 안 올라오나요? 칠짜리 띄우면 공지 올라오지 않나? 아, 공지는 뜨는가요? 자, 칠짜리 도전이었고요. 아, 십육 퍼센트 확률이었나요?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칠이 있나요? 그렇죠! 제가 얘기했죠? 저 잘한다니까요. 이거거든요, 이거. 하하하. 자, 이거거든요. 자, 본준이 팔까지 가나요? 설마 팔, 팔까지 가나요? 건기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건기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자, 건기로 본주님 세 번째 도전이죠. 확률이 똑같이 십육 퍼센트입니다. 자, 이거 어려울 거 없어요. 어려울 거 없어요. 바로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이것 뜨면 진짜 레전드. 아, 하나, 둘, 셋. 칠이 있나요? 아우, 아깝다. 자, 이거는 아쉽지만 일단은 이동 악세를 하나 건졌다는 거. 네, 본주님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불기로 받고 클체에서 건기로 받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본주님 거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는데요. 네 번째 본주님 거 액세서리 먼저 볼게요. 우리 지금 네 번째 본주님이죠. 네 번째 본주님은 수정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확률이 가요? 확률이는 이십 점 오 퍼센트. 풍령의 사짜리 풍령의 수정을 하셨고요. 확률이는 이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자, 일단은 제 손을 떠났고요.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떠라. 아씨.
아, 본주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네 번째 본주님도 이렇게 수정이가 없는 상태로 일주일 동안.
자, 다섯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완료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 본주님은 뭘 선택을 했는가 같이 볼게요. 자, 다섯 번째 본주님은 맡겨주신 게 사냥꾼 희장입니다. 사냥꾼 희장 오짜리가 될 확률이 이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다섯 번째라서 오가 뜨겠죠? 자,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점 오 퍼센트. 하나, 둘, 셋, 뭐야. 떠라! 아씨! 본주님, 죄송합니다. 아, 사에서 오 가는 게 이렇게 어렵네요. 본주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본주님은 포기하신다네요. 포기. 네, 포기하신답니다. 포기 이거네요. 자, 육짜리 포기. 확률이가 십육 퍼센트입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십육 퍼센트. 자, 세 번째 본주님 걸 제가 띄었, 띄었는데요. 네, 칠짜리 이번에도 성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칠이 떴나요? 네, 칠이 날아가네요. 자, 이렇게 여섯 번째 본주님 거도 이렇게 실패를 했습니다. 일곱 번째 본주님 거 만나보러 갈게요.
자, 일곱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는데요. 일곱 번째 본주님은 지금 이거를 질러달라고 하시는데요. 자, 이거 확률이가 십칠 점 오 퍼센트, 십칠 점 오 퍼센트. 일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본주님이니까 육이 뜨겠죠? 아, 일곱 번째 본주님이구나. 일곱 번째 본주님입니다. 갑니다. 자, 일곱 번째 본주님 거 지금 일단은 클릭을 했는데요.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본주님 거 뜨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육아 떠라! 예, 일곱 번째 본주님 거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이분하고 나하고 사대가 안 맞을까? 자, 여덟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는데, 여덟 번째 본주님은, 여덟 번째 본주님은 이거 찔러달라고 합니다. 이동악세를 노리는데 확률이가 십오 퍼센트네요. 네, 육짜리 수호 인장이고요. 확률이는 십오 퍼센트. 여덟 번째 본주님 거 지금 바로 눌러봅니다.
여덟 번째 본주님 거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치라, 제발 떠라. 예, 여덟 번째 본주님 거도 이렇게 날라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자, 아홉 번째 본주님 거 접속을 했습니다. 네, 이거 발라달라고 하시네요. 확률이가 십칠 점 오 퍼센트, 오짜리 활용 수정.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긴장을 해서 잘 안 뜨는 것 같아요. 긴장하지 않습니다. 본주님께서 팔짜리 뜨면 현피를 하신다고 하는데요. 팔짜리요? 일단 육이라도 띄워놓고 한번 볼게요. 네, 육이라도 일단 먼저 띄워보고 하겠습니다. 자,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육이 뜨나요? 네. 아홉 번째 본주님도 이렇게 실패를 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열 번째 본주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째 본주님께서 바르실 거는 일단은 축복받은 육짜리 수호인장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확률은 십오 퍼센트고요. 뭐 이거 어려울 거 있나요? 네. 자, 앞에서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재물을 주셔서 네, 제 거는 뜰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하고요. 죄송하지만 제 거는 뜰 것 같아요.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서버에 계신 분들, 네, 공지 안 올라왔나요? 확인 눌러야지 공지가 뜬다고요? 월드창에 공지는 안 뜨고요. <laughs> 월드, 월드창에 공지는 안 뜨고요. 네, 월드창이 아니고 저는 썸 내에 있고요. 지금 위룡서에 있는데요. 네. 월드창에, 월드창에 왜 공지가 뜨나요? 아, 이거 바로 떠요? 아, 되면? 진짜? 잠깐만, 틈타님이 공지가 떴다는데요? 확인 안 해도 공지는 뜬다고요? 아, 틈타님 진짜? 아, 진짜 거짓말 하지 말고 내 설레게 하지 말고요. 아, 떴다고 진짜? 와, 틈타님한테 낚이는 것 같은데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뜨나요? 안, 안 떴는데요? 네, 바로 낚였죠?
바로 낚였죠? 네. 네, 바로 낚였네요. 이거 왜 찾아왔나요? 이거 뜨면 이거 바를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 뜨면 이거 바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왜, 왜 그랬나요? 네. 아, 튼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열 분 거를 릴레이로 해봤는데요. 네, 릴레이를 해본 결과 세 번째 본주님께서, 네, 이동 악세를 하나 얻으셨고, 네, 그래서 일 승, 일 승, 아, 십 전 일 승 했네요. 십 전 일 승 했고, 다음 주에 뭐 다시 악세, 악세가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고, 네, 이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맡겨주신 모든 분들 되게 감사합니다. 뿅! 와, 튼탄이한테 제대로 낚였네?